공차가 D인 등차 수열 AN에 대하여 수열 TN이 A1-A2 더하기 A3-A4 땡땡땡땡 이렇게 갑니다. 정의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T4는 2D다 그랬습니다. T4면은 여기까지죠. 4까지. 여기까지 계산하는 건데 등차수열에서 더하기 빼기 뭐 이렇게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A7 빼기 A6이 있어요. 그러면 얘를 우리가 분석할 때 이건 A 더하기 6D고 자, 이거는 A 더하기 5D니까 이걸 빼주면은 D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겠지만요. 자, 이렇게 가지 말고 여기 의미를 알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. 뭐냐면 등차 수열의 정의 자체가 뭐냐면요. 여기보다 D만큼 큰 게 이겁니다. 그러니까 이 A7을요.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A6에다가 그냥 D를 더한 거라고 생각해도 돼요. 이렇게. D를 더하면 그 다음 번째 수열이 되는 겁니다. 그 의미를 알면 A7에서 A6을 빼면 당연히 D가 되겠죠. 그렇죠? 그런 식으로. 그럼 거꾸로 빼면요. A6에서 A7을 빼면 마이너스 D가 되겠죠. 그러니까 여기서 A1에서 여기 이렇게 두 개씩 묶어보면요. 이렇게 마이너스 n제곱 있는 것들은 일단은 두 번씩 갈 때마다 어떤 규칙성이 발견될 확률이 큽니다. A1에서 A2를 빼면 이게 마이너스 D가 되는 거예요. A3에서 A4를 빼요. 이것도 마이너스 D가 되겠죠. 그러니까 T4는 두 개 더한 마이너스 2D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결론 틀렸고요. 자, 니은 T5입니다. 5면은 이거 하나 다섯 번째 항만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죠. 그러면 아까 T4가 여기까지 더한 게 마이너스 2D였잖아요. 마이너스 2D 플러스 자, A5, A5는 A 플러스 4D랑 같은 거죠. 이렇게. 2D가 지워지고 나면 A 플러스 2D와 같습니다. A 플러스 2D는 A 세 번째 항하고 같죠. 니은은 참이 됩니다. 그 다음 디귿이요. 수열 T의 2n. 자, 2n은 등차 수열이다. 2n 짝수만 보겠습니다. 짝수만. 첫 번째 짝수 2까지죠. 2까지 더하면 마이너스 D 이렇게 나오죠. 이게 T2고요. T4는요. 아까 구한 거 이거 두 개, 요거랑 요거 더한 거예요. 이렇게 두 개 더하니까 마이너스 2D가 되겠죠. T6은 여기도 6까지 더하면 또 마이너스 D. 자, 이거 없고요. 자, 마이너스 D가 하나 더 더해지겠죠? 그래서 마이너스 3D, 마이너스 4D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수열은 공차가 마이너스 D인 등차 수열이 되죠. 디귿도 맞습니다. 니은 디귿이 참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